사랑하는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하늘비전교회 월요일 예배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주일을 보내고 이렇게 월요일 날 하루를 보내고 이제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월요병이라고 하는 병도 있는 것 같아요. 주일날 잘 쉬고 월요일날 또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 몸이 찌뿌둥하고 뭐 이러저러한 일들 때문에, 환경 때문에 월요병이라고 하는 그런 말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하늘비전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 내지는 성도들은 이 월요일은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활기찬 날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새롭게 시작하고 사회를 나가서 또 직장에서 학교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런 자부심이 나타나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놀란 은혜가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멘. 열두 제자가 있었지요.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역시 마찬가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씀인 줄로 받으시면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나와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아멘 하시고 마음에 새기시면 하늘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지 말라. 일 절 말씀에 기록하지요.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예, 사람이 살다 보면 실족하게 할 수도 있대요. 그럴 수도 있겠죠. 뭐 오해하든지 어떠든지 간에. 그러나 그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은, 여기서 실족이라고 하는 이 실족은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을 나라를 못 가게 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접근조차 못하게 하고 구원의 길을 막아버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어떤 소식을 들었습니다. 분명하게 이단적 사상을 가지고 정말로 누가 들어도, 누가 판단해도, 또 평신도가 들어도 그것은 이단적 사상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귀신 된다. 누가 그렇습니까? 조상 제사상에 절하면 조상의 귀신이 온다. 이렇게 가르치는 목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단이라고, 이단적 사상이라고 그렇게 말했더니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다 고발하고 고소하고, 그게 잘못됐으니 그분의 그런 주장을 고쳐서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협력하자고 말했더니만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뺨을 때리고 두둔하고 그 이단적인 사상을 두둔하고 좌우 분별을 못하고 성도들에게 어떻게 가르치는지, 이단은 조심하라면서 신천지는 조심하라면서 귀신론자는 용납하는, 결국 그 용납이 뭐예요? 가만히 교회 안에 들어온 이단 사상을 끌어들여서 이세벨의 영을 끌어들여서 결국은 그것을 배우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게 되는 참 무서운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 그래서 뭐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요 미혹해가지고 실족하게, 즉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게 하면 그 사람은 연자맷돌 목에 달고 바다에 던져지는 게 낫대요. 차라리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한다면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사람들을 길을 막아버리는 그런 일을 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을 하는 말, 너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다고 하느냐? 그런데 회칠한 무덤 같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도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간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막아버리는 그런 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독사 새끼들아 이렇게 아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 이 말씀이 또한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저도, 여러분도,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도 이렇게 실족하게 하는 자가 아니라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 사람을 다독거리고 또한 격려하고 또한 안내해서 참된 복음, 오직 예수의 복음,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오직 예수밖에 길이 없다는 사실을 전하는 믿음의 용사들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두 번째는요, 스스로 조심하라라고 가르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저에게 말씀하고 여러분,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스스로 조심해라. 우리 나 스스로가 돌이켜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남의 눈에 있는 티끌은 보이면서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느냐라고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립니까? 예배 시간을 존중합니까? 예배 시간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생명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드리십니까? 예배의 숫자 뭐 우리 교회 열 번의 예배가 있다 하지만 한다 할지라도 단 한 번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예배가 한 번의 예배가 생명을 드리는 예배냐? 라고 예수님이 나한테 묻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예배 시간을 존중하여 그 시간을 지키십니까? 늦지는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그 이전부터 그 예배를 사모하여 정말로 몸을 정결하게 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그렇게 준비하셨습니까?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정말로 거룩히 예물을 구별하여서 즐겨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준비하셨습니까? 정말로 세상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더 사모해서 하나님 말씀을 더 사모해서 그 말씀을 들으려고 마음에 새기려고 기도를 세우셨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예배를 모습을 한번 돌이켜 봐야 됩니다. 돌이켜 봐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사람이 대통령이라고 하면 청와대에 초청받아 가려면요, 한 달 전부터 신원조회하고 또 그 시간 딱 열한 시에 만난다고 하면요, 한 서너 시간 전에 만나야 됩니다. 서너 시간 전에 가야 돼요. 가가지고 다 몸수색 다 하고, 음? 볼펜 다 빼야 되고 침 다 빼야 되고 혁, 혁띠도 빼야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하고 면담하다가 따르르 전화 온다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요. 전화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청와대 들어갈 때는 다 핸드폰까지 다 반납한답니다. 그런데 만왕의 왕, 천하의 창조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의 마음 자세가 그렇게 준비하셨습니까? 저부터 물어보는 겁니다. 한 번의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 예배가 생명을 다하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잖아요. 대통령 앞에 대통령을 만나러 가면서 흙 묻은 옷을 입고 아무렇게나 하고 그렇게 만납니까? 아니요. 하다못해 데이트를 하는 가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껏 치장하고 거울 보고 예? 좋은 옷 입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데이트하러 갈 때도. 그런데 만왕의 왕, 천지를 지으신 그분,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우리가 시인하고 인정하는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십니까? 이제 우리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기를, 경홀히 여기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스스로 조심하래요. 우리의 말과 행동을 스스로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찬송의 자리, 남을 축복하는 자리, 감사하는 자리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악의 자리, 악한 자의 자리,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자리, 도박하는 자리, 음란한 자리, 거짓말하는 자리, 그런 자리는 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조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조심해라. 아멘. 그리고 스스로 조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해요. 자기가 죄를 지으면서 형제가 죄를 짓는다고 질책할 수 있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스스로 먼저 조심한 후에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래요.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이에요. 우리는 이 순서를 거꾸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거꾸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는 경우도 많아요. 또 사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는 돌아보지 아니하면서 형제나 또한 동생이나 뭐 누나나 아니면 부모나 남 탓만 하는 거예요. 야, 엄마 탓이야, 아빠 탓이야, 형 탓이야, 동생 탓이야. 자기는 돌아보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너 스스로 조심한 후에 그 다음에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해라. 아멘입니까? 아멘이요. 저 여러분이 이렇게 스스로를 먼저 점검하고 형제를 권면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요. 권면했을 때에 그 권면 받은 형제가 회개하거든 뭐하래요? 용서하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용서하며 사십시다. 용서하며 사십시다. 회개하거든 용서하랍니다. 뭐하거든? 회개하거든. 중요한 말입니다. 회개하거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고요. 또 바울 사도도 말합니다. 이단 사상자들 두세 번 권면한 다음에 듣지 않으면 그냥 내버려 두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거든 용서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용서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용서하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아멘. 우리의 회개에 상관없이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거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사백구십 번 누구는 이렇게 하나하나 한 번씩 한 번씩 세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평생토록, 영원토록이란 뜻입니다. 용서하라는 겁니다. 회개하든지 안 하든지. 그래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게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아멘. 여기서는요, 강조하는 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인 것 같아, 같은 모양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회개하거든 용서하래. 일곱 번 와서 잘못했습니다 하면 일곱 번 용서하래요.
사람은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쉬우면 이 말을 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가르침에 아멘하고 순종해야 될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요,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일곱 번 아니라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와서 회개하노라 하면 용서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용서가 천국이요. 아멘입니까? 원수 갚는 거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내가 갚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오늘 요즘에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서 그거를 정말로 느껴요. 정말 느껴요. 나에게, 우리에게 어떤 해를 끼친 사람, 내가 그를 벌을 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뭐 갚을 수가 없지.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요, 용서할 뿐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행위대로 갚으시는 것을 보더라고요. 갚으시는 걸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용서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는데요. 예수님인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실족하게 하지 말아라. 우리의 말과 행동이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실족하게 한다면 그 사람은 연자맷돌 목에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대요. 그러니 정말 스스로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나부터 조심하고, 아멘. 나부터 조심하고, 그 다음에 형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 나부터 조심하고 나를 살핀 다음에 그에 권면하고 그가 회개하거든 용서해라. 용서하라. 용서를 어디까지 하라고요? 하루에 일곱 번씩. 일곱 번이라도 더 나아가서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더 나아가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시면서 저들 회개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용서한다. 원수 갚음은 누구한테 있다고요? 하나님 앞에 있으므로. 자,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정말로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그리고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내가 스스로 나를 돌아보아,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아 남을 실족하지 않게 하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나 스스로 겸비하여 정말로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또한 말씀에 나를 비추어서 형제들을 권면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형제들이, 이웃들이 나에게 서운하게 한 게 있다면 그들을 용서하는 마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일곱 번, 아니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함으로 우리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나도 그를 사랑하여 용서함으로 내 마음에 천국이 임하고 가정 안에 천국이 임하고 또한 하늘비전교회 안에 천국이 임하는 축복의 통로로 나를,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는 역사가 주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자녀들 앞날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남은 시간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시고 기쁨을 누리시고 또한 마무리를 잘 하시는 복된 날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평안하세요.